안녕하십니까. 소통하는 의정, 공감받는 의회, 충북의정스케치입니다. 흔히 봄은 계획과 시작의 계절이라고 하죠. 지난 3월 6일 새봄과 함께 시작한 충북도의회 제371회 임시회, 열흘간의 일정을 마치고 마무리가 됐는데요. 충북도민들을 위한 계획, 그리고 더불어 희망찬 시작까지 잘 담아냈는지 제371회 임시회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3월 6일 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열흘간 숨가쁘게 달려온 충북도의회 제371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있었던 대집행기관 질문은 충북도 예산결산 관련 사항과 경제 분야, 그리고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예타 면제와 관련해 자유한국당 박우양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박성원 의원이 실시했습니다. 5분 자유발언은 제2차 본회의까지 총 7명의 의원이 실시했습니다. 충북도의회 여성의원 3인방을 모셔놓고 이번 임시회 조례안 준비부터 뒷이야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제371회 임시회 기간에 있었던 특별위원회 활동과 함께 각 상임위원회 조례안 및 제1회 추경 예산안 심사 내용, 그리고 마지막은 현장에서 답을 찾는 충북도의회의 현장 행정 소식까지 충북의정스케치 지금 시작합니다. 3월 6일 본회의장에서 황규철 부의장의 진행으로 개회를 알린 제371회 임시회. 황규철 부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우리 충청북도 의회도 균형발전, 강호대륙 완성 등 충북발전을 위한 현안 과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집행기관은 물론 유관기관, 타 지자체와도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을 약속하며 더불어 이번 임시회에서 효율적인 예산안 심사가 이뤄질 수 있도록 성실하게 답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도민을 위한 의정활동은 춘풍과 같은 마음으로 실천해 주시고 추가경정 예산안과 조례안 등 안건 처리에 있어서는 추상과 같은 냉철한 이성으로 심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제371회 임시회에서는 자유한국당 박우양 의원이 충북도 예산결산 관련 사항과 경제 분야에 대해, 또 더불어민주당 박성원 의원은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예타 면제와 관련해 대집행기관 질문을 실시했습니다. 당시 박우양 의원의 대집행기관 질문 영상부터 보시죠.
청주에 10년간 35조 원을 투자하여 낸드플래시 증설 생산기지로 육성한다는 것인데, 이에 대한 충청북도의 향후 계획은 무엇이며 정부의 수도권 규제 완화 대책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답변 바랍니다.
용인 하이닉스 공장 투자로 수도권 규제 완화가 끝을 냈으면 좋겠다. 그게 끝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우리 충북뿐만이 아니라 비수도권 시도의 같은 생각입니다. 계속해서 수도권 규제 완화가 풀어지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박성원 의원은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가 확정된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과 관련해 날카로운 질문들을 이어갔는데요. 질문 전 제천 시민들의 입장이 담긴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의 제천역 연결을 요구하는 현수막 사진을 보여주며 제천역 연결에 강한 의지를 밝혔던 박성원 의원. 지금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번 대집행기관 질문을 준비한 박성원 의원께 직접 들어보시죠. 박성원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제천 제1선거구 박성원 도의원입니다.
의원님, 대집행기관 질문 이후 수일이 지났는데요. 지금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큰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체적인 일정은 변경된 것은 없고요. 앞으로 제천 시민들과의 대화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도청에서 도에서 적극적으로 사업을 집행해 나갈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의원님이 대집행기관 질문 때도 말씀을 하셨지만 제천 패싱 논란 등 제천 쪽 분위기가 좋지 않았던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은 좀 어떻습니까?
제천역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 또 제천역이 가지고 있는 이 물적 기반에 관한 제천 시민들의 생각은 아직까지 변함이 없고 가능한 한 모든 범위 내에서 제천역에 진입해 주기를 원하는 것이 제천 시민들의 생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박성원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1월 말 이 사업이 예타조사 면제 대상으로 선정되긴 했지만 본격적으로 사업 계획이 추진되는 지금부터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강호축의 의미를 살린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모두가 뜻을 모아야겠습니다. 다음은 5분 자유발언입니다. 제371회 5분 자유발언에서는 빅데이터 기반의 데이터 산업 활성화 촉구와 지역 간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한 대안 마련 등 총 7명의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했습니다. 생생한 발언 현장 보시죠.
4차 산업혁명 가운데 하나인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충북 미래를 준비하자는 제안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교육 인프라가 적은 지역에 대한 과감한 투자로 교육 불균형 해소에 앞장서는 충북교육청이 되기를 바라며
163만 도민이 안전하게 숨 쉴 수 있는 충북, 미세먼지로부터 자유로운 충북이 될 수 있도록
이번 2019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를 준비하면서 도민의 역량을 결집하고 화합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매년 되풀이되고 있는 심각한 가뭄에 대해 유비무환 정신으로 대책을 마련하여 농업, 공업용수를 미리 확보할 것을 주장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낮은 도비 보조 비율의 문제점과 충청북도가 주도적으로 추진하는 농업기술원 시범사업 도비 보조 비율의 상향 조정을 건의하고자
공공기관 출자 출연기관장 인사와 관련해 인사청문회 제도 도입을 제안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7명의 도의원들은 5분 자유발언을 통해 도정과 지역 현안 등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며 집행부의 각별한 관심을 요구했는데요. 163만 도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만큼 적극적인 행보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제371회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14건, 예산안 2건, 동의안 10건 등 총 26건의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특히나 의원 발의 조례안 14건 중 신규 제정되는 조례안이 무려 10건에 달합니다. 민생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충북도의회 의원님들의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주요 조례안을 살펴보면 육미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충청북도 성인지 예산제 실효성 향상 조례안, 이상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충청북도 독립운동 기념사업 지원 조례안과 충청북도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 조례안, 그리고 이옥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충청북도 국제문화교류진흥 조례안과 충청북도 공동주택 층간소음방지 조례안이 있었으며, 송미애 의원은 충청북도 독립운동 유적 발굴 및 보존에 관한 조례안을, 정상교 의원은 충청북도 전통무예 진흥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조례안을 보면 여성 의원들의 활동이 눈에 띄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제371회 임시회에서 두각을 나타낸 충북도 의회 여성 의원 3인방 육미선, 이옥규, 송미애 세 의원과 함께하는 솔직 담백 토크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충북도 의회를 대표하는 여성 의원분들 세 분을 한자리에 이렇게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근데 듣자니 제가 당을 나누려는 건 아닌데 두 분은 또 더불어민주당이시고 한 분은 자유한국당이시잖아요. 근데 세 분의 사이가 좀 각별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같은 정당이고요. 같은 당직자로 근무를 한 적이 있었고, 또 이옥규 의원은 또 중학교 서울 신림여중 선후배 관계로 요번에 만났습니다.
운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니 어떻게 그 신림 사거리 순대골목 얘기하다 보니까 그 신림여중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의회가 아니면 참 만나기 힘든 인연이구나 싶었는데
맘먹으려고 하다가
조례안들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좀 조언도 서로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나요?
워낙에 그 시에서 의원 활동하실 때 왕성한 활동을 하셔갖고 많이 좀 알려주고 좀 제가 배울 점이 많다고 제가 먼저 다가갔죠. 그랬더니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laughs> 당을 떠나서.
<laughs> 네, 개인적으로는 상임위가 좀 달라서 큰 틀에서는 항상 응원하고 그리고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세 분의 이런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보기 좋은 모습이 보이는데요. 육미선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충북 성인지 예산제 실효성 향상 조례, 이 성인지 예산제를 좀 인식시키는 것부터 약간 어려움이 있지 않으셨는지 궁금해요.
성인지 예산 제도는 2013년부터 도입되어서 여전히 공무원들과 도민들은 좀 낯설고 생경해하는 부분이 많이 있죠. 끊임없이 8년 동안 지속적으로 성인지의 관련되었던 여러 가지 활동을 해오다 보니까 동료 의원들이 제가 성인지라고 말만 해도 아주 경기를 하고 공무원들도 불편해하고 이랬었는데, 나중에는 어느 정도 그러시면서 이해가 형성이 되어서 잘 운영을 해오고 있었는데, 여전히 이 도로 와서 보니까 부서별로의 편중현상이나 공무원들의 인식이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관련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양성평등한 그런 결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지요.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우리 이옥규 의원님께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충북 국제문화교류진흥 조례, 또 충북 공동주택 층간소음 방지 조례 이렇게 대표 발의를 하셨는데 사실 층간소음 문제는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잖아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려면 어떤 규정이 필요한가요?
거의 이제 70, 80%가 아파트 생활, 공동주택에서 생활하고 계신데 정말 인식의 전환이 좀 필요합니다. 그 개인만의 공간이 아니고 여럿이 공동의 주택을 하기 위해서는 남을 배려하는 그 사회적인 전반의 인식이 필요함을, 층간소음에 대한 불편함, 민원이 실태가 어느 정도 있는지 실태 파악을 해야 되는 그런 사항도 규정하고 있고, 그 요즘에 젊은 세대들 아파트에서는 개인만의 공간이 아니다. 우리는 그 전체적 공동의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그 층간소음에 대한 그 분쟁을 해결하고자 조례로 이제 의결이 된 사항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충북 도민분들이 또 공동주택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쾌적하게 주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충북도 의회에 충북 독립운동사 연구 모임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번에 송미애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한 충북 독립운동 유적 발굴 및 보존에 관한 조례, 이 모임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거더라고요.
올해가 3.1운동 100주년이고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잖아요. 그래서 올해를 생각해서 작년에 충북 독립운동이 고찰을 하고자 이상식 의원과 뜻을 같이 하는 5명의 박형룡 의원하고 그다음에 김기창 의원, 서동학 의원, 그리고 저 이렇게 5명이 연구 모임을 하게 됐습니다. 각각의 그 의정활동 하면서도 바쁘지만 의정활동 하는 중간에 모임도 같이 하고 방향에 대해서도 설정하고 그리고 어떤 게 당면 문제인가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목적도 설정하고 논의도 많이 했습니다. 마지막에 만들어낸 것이 제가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laughs> 충청북도 독립운동가와 독립운동 사적지 현황 검토 발간서를 발간하게 됐고요. 이걸 토대로 조례를 만들게 됐습니다.
보시니까 책도 이렇게 발간하시고 의정활동 이외에도 이렇게 함께 모이셔서 연구도 하시고 하는 거 보면 굉장히 우리 도민들 위해서 정말 세 분 모두가 정말 활발하게 움직이는구나 하는 느낌 들어요.
의원들 그냥 편하게 의정활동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공부도 열심히 많이 해야 되고 연구 모임을 통해서 정말 빡세게 <laughs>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우리 세 분 의원분들이 우리 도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활발한 의정활동 계속해서 지금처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371회 임시회 기간 동안 있었던 특별위원회 활동과 상임위원회 주요 발언 전해드립니다. 먼저 특별위원회 활동 소식입니다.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지원 및 KTX 오송역 활성화 특별위원회에서는 3월 6일 제4차 특별위원회 회의 개최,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예타 면제에 따른 후속 조치 추진과 충북도의 선제적 대응을 주문하는 한편 특위 활동을 통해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과 KTX 오송역 활성화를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을 강조했습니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는 3월 13일 2019년도 제1회 충청북도 세입세출 추가 경정 예산안과 2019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심사가 있었습니다. 심사한 결과 세입에서 1개 사업 3억 원, 세출에서 3개 사업 13억 3,609만 원을 삭감하였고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어서 상임위원회 주요 발언입니다. 먼저 정책복지위원회 최경천 의원은 미래세대의 건전한 육성을 위해 지역 아동센터 운영비가 충분히 지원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에 건의하는 등 충북도 차원에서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행정문화위원회 정상교 의원은 무예 마스터십 관련해 지속적인 예산 증액은 지양하고 마스터플랜을 기반으로 한 체계적인 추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업경제위원회 주요 발언에서는 이상정 의원이 소상공인의 경영부담 완화를 위해 시행하는 소상공인 제로페이 사업을 충북도와 시군이 공동 추진할 수 있도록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해당 사업을 세대별 맞춤형으로 확대 실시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건설환경소방위원회의 이수완 의원은 재난관리기금 전출금은 재난 발생 시 신속한 재원 투입으로 어려운 재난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지만 미불용지 보상 등 예산이 더 필요한 곳에 계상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교육위원회에서는 서동학 의원이 행복씨앗학교 신규 지정교 및 운영 추진 현황을 질의하고 뉴스페이스 단계 사업 예산에 대한 계획적 집행을 당부했으며 교육청 직속기관에는 장애인 학생 일자리 지원 사업과 관련 장애인 학생 미취업자 현황 파악 및 취업률을 올리기 위한 해결 방안 모색을 당부했습니다. 현장에서 답을 찾는 충북도의회 소식! 먼저 교육위원회에서는 3월 7일 대안학교 직속기관, 특수목적 고등학교 등 교육 현장 점검이 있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에서는 충북학사를 찾아가 노후시설 점검과 개선 대책을 논의하고 현재 건립 중인 동서울관의 차질 없는 공사 진행을 당부했습니다. 행정문화위원회에서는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 유해 발굴 개토제에 참석해 민간인 희생자에 대한 명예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3월 1일 충북도의회 장선배 의장은 청주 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100주년 3.1절 기념식에 참석해 3.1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 한민족 평화와 번영의 희망찬 미래를 활짝 열어갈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충북도에서 열린 예산정책협의회에 참석한 장선배 의장은 매년 정부 지침에 따라 예산 조기 집행이 이루어지는데 효과보다는 부작용이 드러나고 있다며 폐지 쪽으로 정책 방향을 잡아줄 것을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발로 뛰는 현장 의정 활동을 통해 도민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적극적인 충북도 의회의 모습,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최근 우리 충북은 충북선 고속화 사업 추진, 청주국제공항 거점 항공사 유치 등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초미세먼지에 대한 대책 마련, 명문고 논란 등 해결해야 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진정한 소통과 화합을 통해 163만 도민의 역량과 지혜를 모아 난제들을 슬기롭게 해결해 나가길 바라며 이상으로 소통하는 의정, 공감받는 의회, 충북의정 스케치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